자, 제발 캡보, 캡보, 캡보 제발! 아, 너무 현실적이야. 제발 캡보 갈 수 있어. 필 좋아 오늘. 와, 슈페리얼 크리스타 21일 데뷔. 네, 경매는 오늘 베타 버전 마지막 날이고, <laughs> 이게 그 예전에 그 슈퍼 매직 바늘로 생각하시면 슈메바. 이게 슈메바야, 슈메바. 페리, 아, 나 괜히 산 거 같네. 아, 모을걸. 아, 우리 건빵님 반갑습니다. 아, 나 괜히 산 거 같은데. 이러면, 야, 야, 다, 야, 셀프! 야, 캡샷. 야, 캡샷. <laughs> 야, 씨, 미쳤냐, 잘 살아. 야, 캡샷 샀어. 캡샷 2개. 별 캡샷. 야! 뭐야, 캡보, 야, 캡보까지 필 좋아? 캡보 가? 캡보 설마 마지막? 야, 야, 씨! 뭐야, 뭐야! 다 해잖아, 뭐야, 이 미친! 오늘 운 왜 이래, 잠깐만. 야, 뭐야! 네. 제발, 제발. 캡샷, 캡샷, 캡샷. 야, 캡샷, 나이스! 나이스, 캡샷! 나이스, 야, 잠깐만. 캡보 가즈아. 캡보 어떤 분이 5,000원짜리 있다는데, 진짜입니까? 그 스샷, 나한테 스샷 보내줘, 스샷. 그 시간이랑 보내서. 오늘 날짜 찍어서 보내봐. 가다. 봅시다. 캡샷 강화 15,000원. 와우. 일단은, 네. <laughs> 안 나온대? 야, 오늘 마지막 날인데 이러면 안 된다, 진짜 나한테. 오늘, 형님들 이러시면 진짜 안 됩니다. 아, 진짜 근데, 잠깐만. 14,500원짜리 있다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캡보담 레전드인데? 뭐야, 아, 나, 야, 진짜, 너, 볼 때마다 놀라, 볼 때마다, 이거. 이미 있어, 이미 있어. 야, 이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슈수 100원 축하드려요. 네. 일단은, 아, 저 사고 싶다, 조금 이거. 약간 끌린다. 하지만 사지 않는다. 끌리면 안 돼! 오늘 캡보 진짜 끝장 본다, 진짜. 편의점 뛰어가서라도 끝장 본다, 진짜로.
야, 나 안 되는데? 어떻게 보이지도 않냐? 캡처 7,000원. 야, 나 5,000원에 팔았는데. 어허, 제노샤크 6,000원. 슈얼베 이거 12,000원 괜찮네요. 이거 괜찮네. 저 아무나 사라. 저 괜찮다. 요즘 슈얼 비싼 게 워낙 많아가지고 12,000원도 나쁘지 않아. 아, 뭐야. 아, 캡보인 줄 알아. 뭐야. 야, 그냥 벌써, 야, 마일리지 왜 이렇게, 뭐야, 잠깐만. 이거 안 되나? 아, 이거 개오반데? 이거는, 얘들아, 운명이다, 운명. 아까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아까 제가 만났죠, 여러분들. 만났죠? 운명이야, 운명. 이거 진짜 운명이다. 아. 이건 운명이다. 또 만났다. 또 만났어. 이건 운명이다. 달선이 형, 나를 가져가! 이 뜻이야, 진짜. 이건 운명이다. 솔직히, 15,000 마일리지도 사기도 힘들어. 캐포 사기도 힘들어. 운명인가? 아, 운명인가, 진짜? 운명인가? 운명, 잠깐만, 근데. 여러분들, 저희 방송이 왜 떴습니까? 맨날 맨날 방송마다 레전드가 있으니까 뜬 거죠. 캡보 5천짜리 인다. 간다. 가자, 캡보 가자! 왜 레전드냐? 레전드니까 레전드 간다. 간다. 그러다 못 보면 갑분싸. 설마 안 나오겠네. 나오겠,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우와, 드라큘라 이미 있습니다. 캡보. 근자감이라고. 뭔 개소리야, 임마. 근거가 있어. 근거가 있다. 할 수 있어, 사선아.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갑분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약간, 갑자기 뭔가 후회되는데. 이건 여러분들 방송 제목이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건 진짜, 이거는, 방송 제목이 문제가 있다. 애들 안 되겠다. 경매 마지막 날. 마지막 날. 끝장 본다. 캡보, 제발.
캡크선. 아까 물량 있던 거 다들 드셨나? 왜 이렇게 없어져? 아까 말하는데 게? 아니, 다 드셨나? 악불 또 떴고요. 허허, 일단은, 네. 내에서 캡 못 뽑는다. 나도 못 뽑을 것 같아. 이거 방송 재밌게 하려다가 제가 망할 것 같아. 이거 방송 재밌게 하려다가. 악불 사라는데 악불 있어요. 악불 캡틴 크레딧에 캡크선 전부 다 있어. 머플러, 망토 다 있어, 다 있어. 이거나 살까? 아니. 아이고, 아니야. 트리키라 사건 저격하는 척 하라고요? 야, 트리키라 사건 그 운영자가 주냐? 제발 트리키라 사건! 트리키라 사건! 트리키라 사건! 트리키라! 이러면 캡보 준다. 오케이 한다. 트리키라 제발. 트리키라. 트리키라. 8,000원 캡보! 말이 돼? 야, 말이 되냐고! 와, 진짜 오늘 레전드! 와, 8,000원짜리 캡보 말이 돼? 개싼 거야. 진짜 오늘, 야, 아까 말했지. 제 방송이 왜 떴는지. 이래서 뜬 겁니다. 아, 진짜. 아니, 진짜 캡보가 8,000원 말이 돼? 이거 파신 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별 캡보 씨. 와, 나 진짜 아까 망토 안 사기 잘했다. 판단 현명했어. 여러분, 아직 5,000 마일리지 남았죠? 5,000 마일리지? 5,000 마일리지로 아까 내가 버렸던 드라큘라 망토, 아, 뱀파이어 망토 찾아갑니다. 아직 안 끝났어. 이제 드라큘라, 아, 뱀파이어 망토 가즈아! 아, 우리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누군지 모르겠지만, 고맙다. 뭐. 뱀파이어 찾아나왔으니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예전에 막 캡처 뽑고 이러려면 진짜 돈 엄청, 돈 진짜. 돈 엄청 들었거든? 근데 지금은 솔직히 한 3만원? 3만원만 질러도 캡포, 뭐야, 캡처 살 수 있어. 3만원만 질러도. 이거 사고. 아, 3만원, 5만원? 옛날보다 진짜 템 뽑기 진짜 쉬워졌어. 옛날에는 진짜 힘들었는데. 야, 자꾸 보이냐? 2년인가, 2년? 얘도 자꾸 보이네. 아까부터 계속 보여. 얘도 아까 계속 보여. 2년인가?
해킹당했다고? 아이디 막 알려주면 안 되지. 와, 빠락. 이제 슬슬, 아, 잠깐만, 얘 몇 번 보여 도대체? 10번? 2년인가? 뭔가 사야 되나? 주인이 난가, 주인? 나 캐포 8,000 샀어. 8,000. 야, 언제나 2,900원 냈냐? 야, 돈 오지게, 오지네. 야, 좀만 하다 이제 파이널전 하러 가자. 좀 아닌 것 같다, 이제. 아닌 것 같다. 와, 얘도 또 보인다. 메카트로 히어로 망토, 트윙클. 고급의상 근데 많은 분들이 막 여러 개 원하시는데, 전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최고유망주를 6개월 동안 썼거든요. 6개월 동안. 메카트로는 내가 1년 동안 쓰다가, 이걸 6개월 동안 쓰다가, 이제 드라큘라. 저는 의상을 한 개를 계속 입는 스타일. 똑같은 거 맨날 입고. 이제 최고유망주도 버려졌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경매 때 팔아야겠다. 지금은, 네, 못 팔아요, 지금은. 1년 안 지나가지고. 야, 이제 네이버 안경이나 살까? 야, 뭐야, 이거. 네이버 안경. 네이버 안경 사고 싶은데. 아니, 지금까지 약간 뭐 갖고 싶던 것들 한번 사볼게요. 어제 깐지나는 거나 그런 게 없나? 형남 비치고 슈알 9천에서 축하합니다. 야, 어제는, 아, 조리님 저런 거는 지금 안 줘도 돼요. 저런 거 괜찮아요. 아, 이런 거는 괜찮아. 이런 건 괜찮아요. 형, 팬티도 1년 입어. 이런 건 우리 초딩분들이 장난치는 거잖아. 이 정도 괜찮아. 약간 여기서 약간 가하면 안 되는데, 이 정도 성드립은 뭐, 성드립도 아니지, 이 정도면. 좀 괜찮아, 이 정도면. 저 정도는 책임 안 줘도 돼요, 네. 괜찮아. 레어템 스리슬쩍 하나 슥 주면, 아니야. 아, 이거 약간, 딱히 이렇게 안 뜨냐? 레전드. 레전드. 캐포 샀어. 야, 뭐야, 이거? 이거 뭐냐? 아누비스 뭐야, 이거? 응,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산다. 어허, 돈 낭비인가? 이거는 살까? 이거 사야겠다, 그냥. 갑분싸, 씨. 돈 없어. <laughs> 돈 없네요.
이제 희귀템 보이면 바로 살게요, 여러분들. 희귀템 보이면. 희귀템 보이면 바로 사는 걸로 할게요. 바로 사는 걸로. 희귀템 보이면. 희귀템이 근데 안 보이는데? 선물 한번 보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똥밖에 없어, 똥밖에. 네, 캐포 샀어요. 마일리지 배바 11개 두 세트 보내놨음. 도대체 그게 어디냐, 도대체 어딨어. 희귀템 하나 마지막 마무리하고 싶은데, 아, 경매 마지막 날인데, 어? 희귀템 마무리 깔끔하게. 야, 이거 사고 싶다. 잠깐만, 여러분들. 야, 이 자식. 야, 오다 주웠다. 와, 이 자식 멘트 보소. 거의 그냥 달성급 멘트. 네, 제가 여자친구한테 한 말인데, 거의 그냥, 어? 달선 멘트, 달선 멘트. 야, 오다 주웠다. 나이스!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사오자. 갖고 싶었는데, 예전부터. 사오자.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구독 안 하면은, 이렇게, 네. 달선이 형 목소리잖아!